민주당이 이번 대선에서 이길 수 있겠어? 요새 가장 많이 듣는 얘기입니다. 정권을 재창출해야 한다 37%, 정권 교체가 필요하다 54%. 7월 1일 SBS에서 발표한 여론조사입니다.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 우리는 승리를 할 수 있을까요? 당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내로남불과 무능력, 국민은 우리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화가 많이 나신 겁니다. 왜 이렇게 화가 났을까? 같은 보고서에 답이 있습니다. LH 재건 투기와 부동산 정책, 보궐선거 패배의 원인입니다. 문제를 알았으니 답을 내야 합니다. 정치는 국민에게 희망을 드려야 합니다. 대통령 후보가 할 일은 그것입니다. 민심 위반의 중심에는 부동산 문제가 있습니다. 정부도 많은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안 써본 정책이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정책을 내놓을수록 집값은 올랐습니다. 집값 상승은 부동산 정책만으로 풀 수 없다는 것, 그만큼 당했으면 이젠 깨달아야 합니다. 저는 대통령이 되어 부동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고자 합니다. 판을 완전히 새로 짜겠습니다. 수도권에 집중된 산업, 교육, 인프라를 분산시키겠습니다. 전국을 5개 메가시티와 2개의 특별자치도로 개편해서 연방 수준의 5극 2특 체제로 만들겠습니다. 이것이 부동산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과감한 자치분권과 급진적 균형 발전이 민주당의 재집권 전략입니다. 집값이 안정되면 1가구 1주택 국가 책임제가 가능합니다. 국민의 주거권은 기본권이 되어야 합니다. 주택공기업은 무주택자에게 집을 원가로 공급할 것입니다. 국책모기지를 조성해서 집을 사고 싶은 저소득층을 국가가 직접 도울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8번째 부자나라입니다. 나라는 부자인데 불평등은 심각합니다. 청년들의 70%는 계층 이동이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청년들에게 희망이 없습니다. 저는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 계층 이동이 가능하도록 자산을 주겠습니다.
국민기본자산제는 부유한 나라가 아이들에게 주는 상속입니다. 저는 국민자산제에 연간 10조 원을 쓸 것입니다. 국민기본자산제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정책입니다. 해마다 정치 불신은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은 비트 속도로 소통하는데 정치는 국민의 생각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우리 헌법상 주요 정책은 국민투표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갈등이 심한 법안은 국민에게 판단을 맡기겠습니다. 차별금지법, 언론개혁법, 토지공개념, 정치개혁법을 국민이 직접 결정하도록 만들 것입니다. 1% 법안 국민투표제로 시행하겠습니다. 이장부터 군수, 도지사에서 장관까지 가는 곳마다 성과를 만들어 왔습니다. 대통령에게는 애국심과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가감한 자치분권, 급진적 균형 발전을 해야 할 때입니다. 새로운 가정으로 국민을 감동시키겠습니다. 통찰력 있는 비전으로 국민과 공감하겠습니다. 민주당의 승리를 가져오겠습니다.
네.